전북 친환경 자동차 규제자유특구 LNG 엔진형 중대형 상용차 실증 사업은 DL에서 주관하고 EM플러스, 아이오토, STS, 자동차 융합기술원이 참여하였습니다. LNG 엔진형 중대형 상용차 실증 사업은 대용량 LNG 내압용기에 차량 설치 기준을 완화한 청소 차량을 개발하여 1회 충전거리 향상 및 안정성을 실증하는 사업입니다. LNG 상용차는 친환경 차량으로 현재 일부 차종이 시범사업 등을 통해 판매되고 있으며 관련 시장이 형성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LNG 상용차의 1회 충전거리가 기존 디젤 상용차 대비 짧다는 단점으로 인하여 LNG 상용차 보급에 저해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기존 CNG 상용차에 비해 우수한 1회 충전거리에도 불구하고 현행 내압용기의 차량 설치 기준의 제약으로 대용량 LNG 탱크의 장착이 어려워 1회 충전거리를 향상시키는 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에 따라 현행 내압용기의 차량 설치 기준 완화를 핵심으로 하는 규제특구 특례를 지정받아 관련 청소차의 개발 및 실증을 통하여 안정성을 검증하고 향후 LNG 상용차의 시장 경쟁력을 향상시키고자 합니다. 내압용기 장착 기준이 완화되면 내압용기의 직경과 길이를 증가시킬 수 있어 450리터급 탱크를 장착할 수 있고, 기존의 규제로 인해 시장에서 요구하는 1회 충전 시 600km 이상의 주행거리를 충족하지 못했던 문제점을 개선하여 시장의 요구사항에 부합하는 상품성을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LNG 상용차는 친환경 차량으로 현재 일부 차종이 시범사업 등을 통해 판매되고 있으며 관련 시장이 형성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기존 CNG 상용차에 대비 우수한 1회 충전거리에도 불구하고 현행 내압용기 차량 설치 기준의 제약으로 대용량 LNG 탱크의 장착이 어려워 1회 충전거리를 향상시키는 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에 따라 현행 내압용기 차량 설치 기준 완화를 핵심으로 하는 규제특구 특례를 지정받아 관련 청소차의 개발 및 실증을 통하여 안정성을 검증하여 향후 LNG 상용차의 시장 경쟁력을 향상시키고자 합니다. 현행 규제 자동차용 내압용기 안전에 관한 규정 제7조에 의하면 내압용기는 차체의 측면으로부터 10cm 이상 간격을 두고 설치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액화도시가스인 LNG는 압축도시가스 CNG보다 비교적 안전하지만 내압용기 설치 기준은 동일하게 적용되고 있고 국제 기준에 없는 기준을 적용하여 상대적으로 용량이 작은 LNG 내압용기를 장착할 수밖에 없습니다. 본 상용차 실증을 통하여 차량 설치 조건 중인 이격거리를 완화하여 대용량의 LNG 내압용기를 장착 후 청소 차량 개발 및 실증을 통한 안전성 검증으로 주행거리 600km 이상 운행할 수 있는 친환경 LNG 청소 차량의 시장 확대 및 상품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으리라 기대됩니다.